도대체 왜 바로 옆 경쟁병원은 잘 되는데 저희 병원은 안 되는 건가요? 많은 병원을 마케팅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이 질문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라면 마케팅에 꽤나 많은 비용을 쓰고 있거나 써봤던 분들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여러분이 늘 궁금해했지만 답변을 얻지 못했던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쟁병원이 잘 되는 이유 첫 번째, 그들은 의료진에 대한 도덕성, 진정성을 정말 잘 어필합니다. 병원 광고할 때 지금까지 의료진의 이력, 화려한 인테리어, 값비싼 의료기기를 어필하셨나요? 정말 병원이 잘 되기 위해 광고하려 할 때 꼭 어필해야 하는 것은 이게 아니라 환자에 대한 이해와 관심입니다. 잘 되는 병원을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한번 살펴봐 보세요. 이들은 치료 실력뿐만 아니라 진정성 어필을 진짜 잘합니다. 환자의 입장에서 보면 본인의 아픈 몸을 이끌고 특정 병원에 가야 하는데 어떤 병원에 맡기고 싶을까요? 치료를 잘하는 건 사실 이제 기본이기에 제가 환자라면 나를 위해서 정말 진정한 마음으로 치료를 해줄 수 있는 병원을 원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환자분들 역시 진료를 볼 때는 원장님이 사업가 마인드가 아니라 나를 위한 정말 진심 어린 조언과 진료를 해주기를 바라는데요. 그러려면 의료진에 대한 히스토리가 뒷받침돼줘야 합니다. 저희가 실제 병원 광고를 맡아 잘 되고 있는 한 병원도 원장님이 환자 입장에서 환자들에게 솔직한 조언들을 해주시고 환자 의견을 좀 존중해 주시다 보니 지금은 환자들이 각종 선물도 가져다 주시고 아, 원장님 너무 팬이에요 라며 뭔가 사람 냄새 나는 그런 병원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모습들을 지속적으로 블로그, 유튜브에 노출시키다 보니 치료도 잘하는데 환자를 위해준다? 이런 이미지가 각인되어 브랜딩이 확실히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이렇게 스토리텔링이 되는 마케팅을 통해 환자에게 병원을 각인시키셔야 합니다. 경쟁병원이 잘 된 이유 두 번째, 그들은 환자가 진짜 궁금해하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우리 병원은 정직합니다. 우리 병원은 최고의 치료를 지향합니다. 우리 병원은 청결합니다. 라고 많은 병원들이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병원도 혹시 이렇게 광고하고 계셨나요? 안타깝게도 이렇게 어필하는 부분들은 환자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 중 하나가 병원이 마케팅 업체에 뭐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병원 광고를 맡겨버리기 때문인데요. 잘 되는 병원들은 환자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내용과 환자의 욕구를 자극하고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내용으로 콘텐츠를 기획하고 발행합니다. 예를 들어 정형외과의 실제 환자들이 허리디스크 수술 무조건 해야 하나요? 나이가 들면 다 50견에 걸리나요? 도수치료 주기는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이 세 가지를 궁금해한다면 콘텐츠에서도 이 부분을 녹여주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원장님의 병원 콘텐츠에는 환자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답변이 들어 있으신가요? 그렇지 않다면 오늘부터 진지하게 우리 병원을 찾는 잠재 고객들이 어떤 것을 궁금해할지 고민하여 콘텐츠에 녹여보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병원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환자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은 무엇인가, 궁금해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질문하여 콘텐츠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정보 수집이 요즘 쉬워지다 보니 환자들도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 본인의 궁금증을 좀 풀어줄 수 있는 콘텐츠, 그런 콘텐츠들을 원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 병원도 바뀌어야 합니다. 저희는 의학 기술을 공부한 사람은 아니기에 모든 병원을 의학 칼럼처럼 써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병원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환자들이 가장 알고 싶어하는 내용들을 뽑아 잠재 고객에 널리 알릴 수는 있는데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을 공감하고 이해하신 분들이라면 여러분의 병원도 이제 충분히 잘 나가는 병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병원의 성공, 애드리절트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